너네 두산밥캣 알아? 각종 건설산업 장비를 만드는 회사야. 1950년대 미국 농장 건설 현장엔 실내 작업을 빠르고 민첩하게 처리할 소형 기계가 필요했어. 켈러 형제가 1950년대 후반 칠면조 농가를 위해 세 바퀴 소형 로더를 만들었고 이것이 소형 장비 시대의 불씨를 지폈어. 이때 멜로라는 농기구 제조사가 이를 눈여겨봐 켈러 형제를 멜로 직원으로 채용해 1960년 네 바퀴 구동 스키드스티어 로더 M400을 내놓아 실내 협소 공간 작업을 표준화했고 1962년 보브캣이라는 이름으로 재설계 출시하며 흰색 주황색의 상징적 브랜드를 탄생시켰어. 이후 미니 굴착기 텔레핸들러 어태치먼트로 포트폴리오를 넓혀 작지만 강한 장비 이미지를 굳혔어. 그리고 1995년 산업장비 회사 잉거솔랜드라는 회사가 멜로를 인수했고 2007년 두산 인프라코어가 잉거솔랜드로부터 보브캣 유틸리티 장비 어태치먼트 사업을 인수하며 보브캣은 두산그룹 체제로 편입됐어. 참고로 후에 두산 인프라코어가 현대로부터 인수당하면서 두산밥캣 지분은 거래 대상에서 제외되며 두산 에너빌리티로 편입되었어. 두산밥캣은 2016년 유가증권 시장까지 상장했고 2020년대부터는 기술 전환으로 전동화를 겨냥했어. 세계 최초 순수 전동 콤팩트 트랙 로더 T7X는 배터리 전기구동 기반 토크로 소음 배출을 줄였고 세계 최초 전동 스키드스티어 S7X와 자율 콘셉트 로더를 선보이며 차세대 현장을 겨냥했어. 이처럼 최근 전략은 전동화 자율 연결성 강화를 축으로 장비 전 주기를 디지털화하고 파워에어 물류 장비까지 하나의 보브캣 경험으로 묶어 시장 점유율을 넓히는 거야. 그래서 지금은 연매출 약 8조 6천억, 시가총액 약 6조. 지금까지 두산밥캣 이야기였어. 재밌었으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줘.